그래, 음대니까 뭐 연주만 잘하면 되지. 그건 좀 오산이에요. 미국 음대와 독일 음대를 딱 두 나라만 비교해놓고 본다고 치면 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안녕하세요. 지니스도이치의 지니쌤입니다. 너무너무너무 유명한 세계의 거장들 음악가들은 다 독일 출신이에요. 뭐 베토벤도 그렇고요, 슈바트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클래식을 하기도 하고, 뭐 프랑스도 있고, 뭐, 뭐 폴란드도 있고, 쇼팽이 있잖아요. 그런데 글쎄요, 거기 출신의 음악가가 과연 독일 출신의 음악가를 대체할 수 있을까 싶어요. 어, 독일에는 총 스물여덟 개의 이제 국립대가 있고요. 어, 물론 이제 사립대도 이제 조금 조금 있지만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좀 갈려요. 하나는 이제 정식, 우리나라로 치면 대학기관에 준하는 이제 Musikhochschule라고 해서 전문기관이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나라 같아요. 그냥 일반 대학인데 대학 안에 어, 음악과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과로 있는 그런 학교가 많지는 않지만 어, 한 세네 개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위 우데카라고 말하는 Universität der Künste in Berlin이라고 그래서 어, 독일에서는 어우 뭐 말해 뭐합니까? 엄청 유명한 국립대가 있고요. 전문 이제 예술대고요. 또 이제 뭐 뮌스터라는 대학도 안에 있고 마인츠라는 대학 안에도 있는데 어, 이렇게 대학 안에 음대가 있는 경우, 우리나라 같은 경우죠. 그런 학교는 많지는 않아요. 대개는 전문 음대라고 해서 Musikhochschule라고 불리는 대학들이 그냥 음악 전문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그거보단 조금 이제 아래에 있는 난이도로 이제 Konservatorium 또는 아카데미라고 불리는 이제 교육기관도 있긴 있는데요. 프랑크푸르트 옆에 크롬베악이라는 조그만 위성도시가 있어요. 그 크롬베악에 이제 크롬베아가 아카데미라는 학교가 있는데, 오, 여기는 좀 달라요. 차원이. 여기는 아카데미라는 이름을 붙이고는 있지만 어, 현직 또는 현재 나이가 많진 않지만 엄청나게 이제 실력이 있는 어, 음악 영재들이나 현재 음악가들이 좀 많이 가는 학교여서 좀 거기는 아카데미지만 조금 수준이 있다는 정도죠. 많은 작곡가들, 많은 유명한 연주자들이 다 독일 출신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있고요. 또 그들이 만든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곡들 또한 다 그들의 정서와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말로 또는 그들의 어떤 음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단 클래식하면 독일을 연상할 수밖에 없는 어우, 당면한 이유인 것 같아요. 미국으로도 많이 이제 클래식 음악을 하러 가세요. 거기도 되게 좋은 건 맞고요. 또 웨스터라이히, 또 오스트리아 음대도 유명한 곳이 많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독일 음대의 큰 장점은요, 고장이고요. 클래식의 일단 고장이고요. 뭔가 새로운 모던한 곡을 하시거나 팝을 하실 거면 미국으로 가셔야죠. 근데 적어도 클래식을 할 거라면 클래식이 생성된 곳으로 가셔서 맛을 보시고 즐기시고 좀 더 전문화하는 것이 더 맞고요. 그렇게 따지면 어떤 분은 그러세요. 어, 모차르트는 오스트리아 사람이잖아. 오스트리아 출신의 와 유명한 작곡가 모차르트? 그 사람이 너무 유명해서 어마어마한 음악가죠. 그래서 약간 오스트리아도 좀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지만 겨우 네 개, 다섯 개의 음대가 있는 오스트리아와 스물여덟 개 이상에 있는 독일의 음대하고는 다를 것 같아요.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미국 음대와 독일 음대를 딱 두 나라만 비교해놓고 본다고 치면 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단연코 독일이 승이에요. 비용적인 면을 우리는 무시할 수 없어요. 아시겠지만 음악을 하시는 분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잖아요. 그죠? 네, 레슨비도 드시고 악기도 막 수리하셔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신다면 독일이 낫죠. 이유는 일단 물론 현재 독일의 남부, 이제 바덴뷔르템베르크 그리고 일부의 이제 작센주 그쪽에서는 등록금을 받아요. 참 슬프게도 어, 전 학생들한테 받는 건 아니고요. 이제 외국인 이제 학생들, 이유 국가 출신이 아닌 그 다른 나라에서 온 이제 학생들에게 등록금을 받기 시작했어요. 이걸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미국은요, 물론 장학금을 좀 잘 줘요, 미국은. 그래서 그 장학금을 이제 받고 많이 가시는 혜택이 있지만 요즘에 이제 미국이 좀 혼란스럽죠. 우리 음대 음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타격이 있다라는 말을 이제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미국으로 이제 클래식을 하시던 다른 음, 뭐 공부를 하러 가시던 이제 장학금이 미국 음대의 가장 큰 매력이고 장점이었는데 그게 점점 점점 예산이 삭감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따진다고 보면 어우, 비록 그 두 주, 뭐 많아봤자 세 주, 그 세 주에서 받는 등록금은 뭐 도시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한 학기에 많이 받아봤자 이천 유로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한 삼백만 원 정도는 내세요. 근데 독일 음대의 큰 장점은 본인들이 받은 등록금을 학생들에게 바로 쓴다는 거예요. 어, 한 학기가 지나면 악기가 좀 더 바뀌어 있다든가 조율을 더 한다든가 학교 시설이 조금 더 힘을 쓴다든가 이래서 어, 피드백이 조금 give and take가 좀 확실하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서 그런 걸 좀 생각하신다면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요, 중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헤센주, 뭐 그다음에 뭐 위에 뭐 노트라인 웨스트팔렌 이렇게 북부는 아직까지도 돈을 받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 재능이 있는 자, 능력이 있는 자 다 우리에게 오라는 거죠. 실력이 있는 음악가는 클래식의 본고장인 우리가 너희들을 품어줄 테니 어디 와봐. 우리가 너희를 더 키워줄게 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이게 가장 큰 독일의 장점이에요. 독일로 이제 음대를 가겠다라고 결정을 했다면 도대체 뭐가 필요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미국하고 똑같나? 음, 어느 면으로는 비슷해요. 뭐 모든 나라에 학교 지원하는 거는 거의 똑같지 않을까 싶어요. 독일 음대를 가신다고 하면 석사로 가시건 학사로 가시건 이제 Examen이라고 저희는 하죠. 거의 박사급에 이제 해당하는 과정인데, 그걸로 가실 때 각자 졸업을 하셨던 어, 그런 성적증명서, 뭐 졸업증명서 뭐 이런 거 당연히 제출하셔야 되고요. 일 차가 영상으로 이제 시험을 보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요. 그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서 제발 청컨대 저도 항상 이제 경험을 하지만 그 영상의 퀄리티만큼은 정말 최상으로 하셔서 내주시는 게 좋아요. 영상미가 좋은 게 아니고요. 실력이요. 음악 실력이 정말 악기 연주 실력이 정말 와, 내가 봐도 와, 쩔었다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하셔야 돼서 일단은 영상, 그 다음에 이제 Lebenslauf라고 해서 영어로는 우리가 씨브이라고 하죠. 그 이력서를 쓰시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이력서는 아니에요. 음악가 전문 이력서라고 그래서 약간 인적사항을 작게 쓰시고 학력 쓰시고 내가 어떤 공연을 했고 어떤 콩쿠르를 나갔고 뭐 이런 거를 쓰는 좀 전문적인 이제 이력서가 좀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것 때문에 학생분들이 독일 유학을 추추 망설이는 게 있어요. 독일어예요. 어, 독일로 음악하러 가시면 독일어 하셔야죠. 네, 물론 독일 대학에 있는 모든 교수님들이 대박이에요. 삼 개 국어, 사 개 국어를 완벽하게 구사하세요. 모국어인 독일어, 영어, 이탈리아어, 그랑 Französisch, 프랑스어도 잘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가끔 학생분들은 그래, 음대니까 뭐 연주만 잘하면 되지. 가서 연주만 잘하고 독일어가 안 되면 영어로 얘기하면 되지. 교수님들도 영어를 잘하시는데 뭐. 그건 좀 오산이에요. 물론 독일 교수님들이 학생이 독일어를 못하면 해주신대요. 영어로 해줄까? 아니면 독일어로 해줄까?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슬프게도 한국에서 독일어 시험도 다 보고 붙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회화의 장벽에 딱 부딪히시다 보니까 영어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신대요. 독일어를 또 가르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참 그 부분이 좀 씁쓸하긴 해요. 정말 열심히들 공부하고 가시거든요. 가서 활용을 못 하신다라는 것도 좀 안타깝긴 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한 이 독일어에 대한 부분은 물론 입시에 반드시 필요한 성적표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인 독일어도 하실 줄 알면 제가 보기에는 생활하시기엔 더 금상첨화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제가 그냥 왜 클래식 하면 독일이 유명한지, 그리고 독일로 유학을 간다면, 특히 음대 유학을 간다면 어떤 종류의 음대가 있는지, 그리고 왜 독일로 가야만 하는지, 독일로 유학을 가려면 도대체 어떤 걸 내가 준비해야 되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번에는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고 좀 더 상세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뵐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alles Gute und dann immer noch schönen Tag. Tschüss.